퀴즈를 하나 낼 거예요.
네.
근데 틀리면 큰일 나요. <laughs> 현대백화점면세점 동대문점의 오픈일은 바로 말씀.
이월 이십일이요.
그럼 제가 맞추셨으니까 상품을 드릴게요. 층수도 굉장히 많고 잘 나눠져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엄청 넓습니다. 안녕하세요. 네, 안녕하세요. 어, 이렇게 제가 오늘 현대백화점 면세점을 응원차 찾아왔는데요. 하루빨리 어, 코로나가 잠식되어서 마음 놓고 여행했으면 좋겠습니다. 네, 현대백화점면세점 제가 쭉 응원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맞추셨어요. 화이팅!